2022년 3월 사서 추천 일반 도서입니다. 제목 북극 이야기 얼음 빼고. 지은이 김종덕, 최준호. 출판사 위즈덤하우스. 소장자료실, 종합자료실. 내용 북극하면 많은 사람들이 빙산, 북극고, 온난화, 과학기지 정도를 생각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도 북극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일 테지만 수만 년간 인류가 흔적을 남기며 살아온 곳으로서 북극은 더욱 풍성한 이야기를 품고 있지요. 이 책은 타자의 관점이 아닌 그곳에 여전히 뿌리박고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의 관점에서 또 그들과 함께하는 참여자의 관점에서 새로운 북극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과학과 환경 문제부터 국가 간, 기업 간 이해관계 문제까지 북극을 둘러싼 다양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교보문고 소개 그린용.